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大家好, 오하이오. 이제 여러분들은요, 피부 장벽이 무너질 것 같다, 또 무너진 피부 장벽을 개선하려면 땡땡 화장품을 써야 한다, 아, 피부가 너무 건조하고 따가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렇게 이제 물어보시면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어, 무너진 피부 장벽을 개선할 필요가 있으니 뭐뭐를 해라, 이렇게 이제 용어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피부 장벽이라는 용어가 어, 최근에는 갑자기 이제 트렌드화 되면서 이제 무너진 장벽을 개선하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니면 화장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어, 이런 이제 피부 장벽에 대한 개념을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피부 장벽의 개념을 대해서 알아보시면 어떻게 하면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피부 장벽에 대해서 개념을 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피부 장벽은요, 전문 용어로 이제 스킨 배리어라는 용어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피부 장벽은 엄밀히 말이, 말해서 사람의 표피 안에 있는 이제 각질층에 존재하는 것이거든요. 이제 각질층을 말해요. 엄밀히 말하면 이 각질층은요, 사람 피부 안에 한, 아, 일 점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영 점 이에서 한 영 점 삼 밀리미터에 해당되는 아주 얇은 되게 막이에요. 그래서 이 각질층이 어떤, 어, 피부에 있어서 상당한 이제 중요한 지금 기능으로 부각이 되어서 이 각질층에 대해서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아토피가 생길 수도 있고요. 건선 피부가 될 수도 있고, 엄청 따갑거나 건조하거나 가렵거나 이제 그리고 이제 피부 염증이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각질층을 어떻게, 어, 이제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되는가, 이제 이게 이제 주안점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이 각질층은 중요한 기능이 있어요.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이 각질층에는 이제 수분하고 유분이 항상 혼합이 되어 있고요. 만약에 유분과 수분의 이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 이제 피부 문제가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또 외부 보호로부터 이제 세균이나 아니면 뭐 유해 물질, 알레르기, 그리고 미세먼지, 이 자외선, 그리, 어, 그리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이제 피부를 보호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피에이치 균형과 이제 외부 환균을 막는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약산성 환경을 유지하려고 해서 이제 유해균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가장 강력한 방어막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유해 물질을 차단하는 기능.
각질층의 주된 요소가 유해물질 차단이에요. 이게 벽을 이룬다는 말에 떼어나서 피부 장벽이라는 용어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가장 강력한 아, 핵심적인 역할인데요. 이 각질층은 구조상의 어떤 특징적이 있어요. 그래서 각질층에 대해서 한번 제가 그림을 그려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제 각질층은요, 이렇게 일정한 간격의 세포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람마다 각질 두께도 다르고 얇기도 이제 다 다른데 기본 세포는 똑같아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벽돌과 시멘트로 구성되어 있는 것처럼 탄탄하게 여러 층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보시, 그림으로 보시다시피 일정한 간격으로 인해서 벽돌과 시멘트처럼 탄탄하게 이제 판상형을 이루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라멜라 구조로 이제 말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벽돌과 시멘트, 시멘트 바르고 벽돌 생기는 것처럼 여기가 이제 각질세포이고요. 그리고 시멘트 역할을 하는 게 천연 보습 인자예요. 그래서 각질층에는 유분과 예, 각질세포 여기 안에는 이제 유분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유분과 수분이 적절하게 이제 혼합되어 있는데 이 밸런스가 깨지면 이제 피부에 문제가 생기고요. 또 여기 위에 있는 이 각질층이 이제 깨지게 되면, 어, 피부 장벽이, 어, 이 방어막이 이제 손상이 되면 이런 식으로 구조가 깨져버려요. 그리고 이 일정한 양의 이런 세포 간격이 무너지면서 간격이 넓거나 이제 흐트러지게 되면서 피부 장벽이 주는 방어막 역할을 어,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피부에 문제가 되는데, 저, 왜냐하면 두께가 일정하지 않게 되고요. 또 두께가 너무 얇아도 피부에 자극을 우리가 유해물질로부터 방어를 하지 못하고요. 또 두께가 너무 두꺼워지면 오히려 두꺼운 것 때문에 어, 피부가 거칠어지고 갈라질 수가 있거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갈라지는 이유는 발 뒤꿈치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갈라지게 되면 또 아프게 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또 피부 문제가 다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각질층은요, 너무 두꺼워도 되고 안 되고 너무 얇아도 안 되는 게 이제 쟁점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피부 장벽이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 일정량의 이 밸런스가 깨져버리면요, 일단 건조해지고 따갑기 시작하고 홍조가 일어날 수 있고요. 아무리 뭘 발라도, 어, 피부 보습이 잘 안 이루어질 수 있고요. 또 이 유분이 이제 적절한 그 유분과 수분이 적절하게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유분이 너무 과할 경우는 여드름과 이제 트러블이 폭발할 수가 있게, 있게 되고요. 또 오히려 이제 피부에 이제 어, 어, 닿기만 해도 외부 방어 물질을 이제 방어막을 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상당한 민감성 피부로 변할 수 있고요. 접촉성 피부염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 염증을 생길 수가 있고 우리 피부를 전체적으로 보호하지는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어막 역할이 깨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부 장벽은요, 어떻게 보면 되게 얇은 막이지만 상당한 보호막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보습과 수분 관리를 잘 해줘야지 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흔히들 말하듯이 이제 뭐 건조하고 가렵고 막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피부 장벽 자체가 수분에 이제 수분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수분을 채워줘야 하는 게 맞, 맞기 때문에 바르기도 하고 먹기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커피 같은 그런 이뇨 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 차 종류는 좀 피하시고 순수하게 마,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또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선크림 항상 바르셔야 되고요. 그리고 먹는 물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물도 수시로 이제 많이 마셔주고요. 또 오히려 각질이 많이 두껍게 생기면 화장이 잘 안 먹거나 이제 갈라지게 되고 또 이제 밀어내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외관상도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각질 제거를 해줘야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각질층은요, 죽은 세포가 쌓이는 곳이기 때문에 어, 각질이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너무 이제 각질 관리를 한답시고 너무 얼굴을 세게 빡빡 밀게 되면 오히려 건강한 피부 대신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다른 피부 문제를 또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진정과 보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제 작은 개념이지만 우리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각질 제거를 하고 보습을 하고 이런 개념들 자체가 어, 전문적으로 보면은 피부 장벽을 무너지지 않게 관리를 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궁금했던 이제 피부 장벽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피부는 되게 세심한 관리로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도 있고요. 또 방치하게 되면 또 다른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발시, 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조그만 관심으로 또 깨끗한 피부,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부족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되고 있습니다. 大家都今天快乐，再见，谢谢，감사합니다.